떠먹여주는 제주 일정 네 번째, 서귀포 중심편도 기다리는 분들 많으셨죠? 서귀포 지역은 행정구역상 이렇게 제주 남부 전체를 아우르고 있지만 지금처럼 제주도가 두 개의 시로 나뉜 지는 그리 오래되지 않아서 제주 사람들은 서귀포라고 하면 보통 이 세 지역을 떠올린답니다. 저도 이 세 곳을 중심으로 여행 대상지를 정했고요. 서귀포시, 남원읍, 표선면을 알차게 즐길 수 있도록 꽉 찬 하루 일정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표선에서의 점심 식사로 서귀포 여행을 시작합니다. 제주 사람들이 좋아하는 고기 메뉴가 있는데요. 바로 제주식 돼지 두루치기입니다. 서귀포 지역에는 이런 두루치기 가게들이 많이 있어요. 관광객들보다는 제주 사람들이 종종 소박한 외식으로 즐겨 먹는 메뉴라고 해야 될 것 같네요. 얇게 썬 고기를 양념해서 콩나물, 파채, 무생채를 다 같이 넣고 테이블에서 직접 볶아 먹는 제주식 두루치기. 정말 맛있고 배불리 먹을 수 있어요. 제가 추천하는 곳은 표선면 가시리 식당들인데요. 조용한 시골 마을 안에 가시식당, 가스름 식당, 은하수가 등등 두루치기 식당들이 몇 군데 있어요. 저희는 이 중 가스름 식당에 갔었는데 두루치기와 함께 나오는 몸국과 직접 담근 멜젓도 맛있었어요. 서귀포 시내로 가실 분들은 용이식당을 추천드립니다. 저렴하고 맛있어서 유명해진 집이에요. 다른 반찬이 필요 없을 정도로 흡입력 있는 두루치기 맛을 자랑합니다. 점심을 먹고 제일 더울 시간에는 역시 카페가 최고죠. 제주 여행의 묘미 중 하나가 카페 투어 아닐까요? 제주에서 카페란 곳은 단순히 음료를 마시는 곳을 넘어 제주 그 자체를 즐길 수 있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제주만의 느낌과 감성, 풍경을 안주 삼아 커피 한잔 하면서 힐링하는 기쁨은 정말 크죠. 시내 지역보다는 한적한 시골 마을의 카페일수록 힐링 지수가 높아지는 법이죠. 표선면 바로 옆에 있는 남원읍은 귤을 재배하는 농가가 많아서 농촌의 정취가 강한 곳인데요. 이런 시골의 한적함과 소소함을 주무기로 한 카페들이 남원에 제법 있으니까 한 군데 들려보시기 바랍니다. 카페에서 소화시키면서 좀 쉬었다면 쇠소깍을 가야 서귀포 느낌이 나죠? 와랑와랑이 있는 공천포에선 차로 5분, 카페 송이 있는 위미리에서는 12분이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쇠소깍에서는 태우나 카약 혹은 수상자전거를 타보시길 추천드리는데 쇠소깍에서 사람들이 하도 옷이랑 핸드폰을 떨궈서 아이고 나 입으라고 새 옷 새 핸드폰 이제 그만 줬으면 좋구다 라고 하던 태우 사공 아저씨의 입담도 정말 재밌습니다. 쇠소깍에서 열심히 노젓느라 당 떨어지고 목이 마르다면 카페 한 군데를 또 갑니다. 제주에선 1일 2카페 하는 날도 있어야죠. 쇠소깍에서 차로 2분 거리에는 그 유명한 제주 테라로사가 있습니다. 제주 감귤밭 풍경을 감상하면서 대한민국 최고의 브루잉 커피를 즐겨보세요. 디저트가 고프시다면 차로 13분 거리 서귀포 시내에 있는 로타리 과자점으로 가서 쇼트케이크를 드시면 됩니다. 쇠소깍에서 지쳤던 몸에 당 충전 제대로 되겠죠?
로타리 과자점에서 차로 3분 거리에 있는 올레시장을 비롯해서 서귀포 중심가를 산책해봅니다. 제주시보다도 한층 더 진한 레트로함이 묻어있는 동네예요. 올레시장에서는 서귀포 명물 마농통닭 외에도 걸어다니면서 조금씩 맛볼 수 있는 음료나 간식들이 많습니다. 한라봉 주스나 아이스크림, 제주 당근으로 만든 디저트, 제주 한치 어묵, 소라구이 등 저녁 식사 전에 간단히 제주의 먹거리들을 맛보는 것도 좋겠죠? 간단히만 드시고 바로 옆에 있는 이중섭 거리 구경도 해보세요. 맛있는 저녁을 먹기 위해서는 좀 더 소화를 시켜야겠죠? 이중섭 거리에서 4분만 내려가면 이 시간쯤 가기 딱 좋은 곳이 있습니다. 새섬을 빙 둘러볼 수 있는 야경 스팟, 새연교입니다. 산책하기 쉽게 잘 만들어져 있어서 해질녘 바다와 새섬과 야경을 동시에 즐길 수 있어요. 제주도의 폭포가 보고 싶으신 분들은 천지연 폭포, 정방폭포가 이중섭 거리에서 차로 3, 4분 거리에 있으니까 가볍게 둘러보셔도 좋습니다. 서귀포 여행의 하이라이트, 바로 로컬 맛집에서의 성대한 저녁 식사죠. 제가 추천해드릴 식당은 서귀포 시내에 있는 고미횟집입니다. 같은 가격에 육지에서는 상상도 못할 퀄리티의 seafood 한상 차림이 여기서는 가능합니다. 이 집은 관광객들에게는 많이 알려진 곳이 아니지만 로컬들 사이에서는 꽤나 인기 맛집으로 알려져 있어서 저녁 시간에는 자리가 꽉 차니까 꼭 미리 예약하고 가시길 당부드립니다. 메인 음식인 회가 먼저 나오고 뒤따라 나오는 대게, 옥돔구이, 튀김 등도 맛 성공 보장이에요. 이 집의 특색 중 하나는 회쌈인데요. 김과 깻잎 위에 갈치속젓, 막장, 알밥을 회랑 같이 싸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서귀포 시내에는 크고 작은 호텔들이 많이 모여 있는데요. 고미횟집에서 가까운 숙소로는 엠스테이 호텔을 추천합니다. 여기까지 떠먹여주는 제주도 여행 일정 서귀포 중심편이었고요. 저는 다음 영상 중산간 중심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즐거운 제주 여행하세요. 안녕.